곁순이 자라면 영양 번식에 집중을 합니다. 토마토에 집중을 안 하고 잎이나 줄기 이런 거에 번식을 집중하는 걸 영양 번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목적하는 거는 이제 토마토거든요. 그런데 곁순을 제거해 줘야지 영양이 토마토로 갑니다. 그러니까 잎만 우죽순 늘어나 가지고 곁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영양 번식만 하지 생식 성장은 안 해요. 원줄기나 이런 데서 열리는 것보다 훨씬 안 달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작아요. 빈약하고. 그럼 토마토는 원줄기에서 토마토가 열리는 게 많이 열리는데, 원줄기가 한마디로 메인 본부가 타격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곁순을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1cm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슈퍼강개토 거름을 주겠습니다. 슈퍼강개토. 제가 이 슈퍼강개토하고 클린그로 두 가지를 일주일에서 한 슈퍼강개토는 한 15일에 한 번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린그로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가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데 큰 작용을 해줬고요. 장마에는 좀 슈퍼강개토를 이게 잘 녹아요, 물에. 이게. 그래서 좀 자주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줍니다. 장마에는 비가 오면 다 씻겨 내려가기 때문에 칼슘, 붕소, 마그네슘이 들어간 칼붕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주게 되면은 이제 지금까지 줬던 거름들을 극대화시키는 거거든요. 여기에는 칼슘, 붕소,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 칼슘이 하는 일이 뭐냐면 세포벽의 형성을 해주고요. 안전성, 유지 저항성 향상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제 칼슘이 부족하면 썩은 병이나 무름병, 괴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붕소 들어있는 거는 칼슘과 함께 작용을 하는데 세포벽을 형성해주고 칼슘의 이동을 도와준대요. 근데 이 붕소가 부족하면 생기는 일이 뭐냐? 줄기 잎이 비틀어지고 과실이 기형이 되고 결실, 성장 저하, 갈라짐 현상이 있습니다. 토마토 같은 경우도 이게 줄기도 잘 갈라지고요. 막 터지고 막 이런 일 되게 강하거든요. 장마가 오고 나면 진짜 작물에게 최악의 상태의 기후 조건이에요. 장마 때도 자주 주셔야 되고요. 장마 끝나고도 계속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3회에서 4회 정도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칼붕엠은 엽면 시비도 되고요. 이렇게 뿌려도 됩니다. 잎에다 뿌려도 되고 엽면 시비해도 되고 관주해도 되고 다. 네, 토마토, 고추, 파 등등 이제 집에서 우리가 키우는 텃밭에는 이 미량 요소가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작물들에게. 그래야 병이 와도 잘 버티는 거예요. 잘 크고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비타민, 마그네슘, 유산균은 따로 먹잖아요. 그 먹는 거하고 안 먹는 거하고 우리 인간들 천지 차이잖아요. 유산균 먹으면 우리 확실히 면역력 올라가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 그 이유예요. 칼붕엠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마그네슘은 광합성이 안 되는 요즘 날씨에 딱인 거예요. 요즘에는 여름에는 광합성이 잘 안 됩니다. 예, 이런 장마 기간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제품, 그게 바로 칼붕엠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세레스하고 칼붕엠을 이렇게 같이 넣고 뿌리시면 됩니다.